아침에 나로 주의 인자한 말씀을 듣게 하소서. 내가 주를
자, 요엘서 삼 장 십사 절에서 이십일 절까지 한 절씩 교독합니다. 사람이 많음이여 심판의 골짜기에, 사람이 많음이여 심판의 골짜기에 여호와의 날이 가까움이로다. 여호와께서 시온에서 부르짖고 예루살렘에서 목소리를 내시리니 하늘과 땅이 진동하리로다. 그러나 여호와께서 그의 백성의 피난처 이스라엘 자손의 산성이 되시리로다. 그날에 산들이 단 포도주를 떨어뜨릴 것이며 작은 산들이 젖을 흘릴 것이며 유다 모든 시내가 물을 흘릴 것이며 여호와의 성전에서 샘이 흘러나와서 싯딤 골짜기에 되리라. 이십 절 이십일 절 같이 봅니다. 유다는 영원히 있겠고 예루살렘은 대대에 있으리라. 내가 전에는 그들의 피 흘림 당한 것을 갚아주지 아니하였거니와 이제는 갚아주리니 이는 여호와께서 시온에 거하심이니라. 아멘. 분재하시는 분 계시죠? 어, 그 화분 같은 데다가 나무를 키우는 것입니다. 어, 제가 그 장로님 댁에 한번 심방을 가니까 어, 큰 화분에 소나무를 심었더라고요. 소나무가 수십 년 된 소나무인데 딱 그 크기. 제가 초반에는 대신방 같지 않습니까? 매년 가도 이 소나무가 자라지 않습니다. 원리를 아시죠? 주근을 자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게 가능한 게 주된 뿌리를 잘라버리면 더 이상 성장을 하지 않습니다. 그것은 보기는 좋지만 신앙에 있어서 성장이 없다 하는 것은 굉장히 문제가 있는 것이죠. 신앙생활에서 주근이 뭡니까? 주된 뿌리가 예배 드리는 것입니다. 예배 드리는 것. 예배 안에 있는 이 말씀과 기도와 찬양과 섬김과 교제와 이런 모든 영양분들이 함께하면 그 신앙이 쑥쑥쑥쑥 자라게 돼 있죠. 그래서 예배에 대한 사모함, 참된 예배에 대한 강조, 주님이 이제 그렇게 많이 하시는 겁니다. 제가 늘 말씀드리잖아요. 오늘 성도들이 예배에 대한 기대가 없으면 예배를 고문으로 얘기해요. 삼 대 고문, 물고문, 전기고문, 예배고문.
그러면은 이제 큰일 나는 것이죠. 그러면 큰일 나는 것입니다. 예배가 행복이 돼야 되고, 그죠? 교회 오는 게 행복이 돼야 되고, 기도하고 그리고 찬양하고 하는 게 진짜 그게 삼 대 행복이든지 오 대 행복이 되어야 그 신앙이 이제 자라가는 은혜가 있다 하는 것입니다. 어쨌든 우리 성도들 뭐 이번에 예배를 한두 달 못 드리니까 예배하고자 하는 마음은 이제 싹을 틔운 것 같습니다. 그것이 다 이렇게 커져가지고 모든 예배 가운데 그런 기대를 가지고 달려나오는, 또 이제 우리가 장차 예배하게 될, 어, 우리 주일학교 또 부서나 또 공동체에도 그런 은혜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어, 이건 약간 오해할 수 있지만 사실은 이제 이게 안 되는 교회들이 있는데 그 대표적인 유형이 뭐냐면 학교를 예배당으로 쓰는 교회들입니다. 그러니까 서울에는 이게 하나의 트렌드가 됐었어요. 예배당 왜 짓느냐? 돈을 많이 들여가지고 그럴 것 같으면 상생하는 차원에서 그 학교에 강당을 아주 엄청난 비용을 들여서 예배당 짓는 비용의 십분의 일만 들여도 강당을 완전히 멋진 예배실로 만들 수 있거든. 그래서 예배하고 학교 운동장을 주차장으로 쓰고 학교의 부속시설을 교육관으로 쓰고 해가지고 서울에는 그런 교회들 너무너무 많습니다. 그런 교회들 가운데 교인들의 규모만 해도 오천 명이 넘는 교회들도 굉장히 많습니다. 언제 예배 드릴지 모릅니다. 그러니까 이것이 무조건 옳다 좋다 이런 걸 떠나서 예배 드리지 않은 안타까움이 그 교회 홈페이지에 들어가면, 그러니까 이 주일날 성도들이 예배를 몇 달째 못 드려요. 왜냐하면 계약을 안 하면 거기는 못 드려요. 그 학교기 때문에, 학교기 때문에. 그래서 성도들이 운동장에서 이렇게 차만 돌리다가 혹시 뭘 하나 싶어가 그래가지고 주차 또 못하고 그냥 이제 운동장을 빠져나가는 일들이 지금도 그렇게 많답니다. 참 예배 드린다는 게, 드릴 수 있다는 게 뭐 그분들한테는 조금 미안한 얘기가 될 수 있지만 우리는 이렇게 예배할 수 있는 공간이 있다는 게 얼마나 감사한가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이천이십 년 이번 위기가 다시금 예배를 사모하는 아주 놀라운 기회로 바뀌어서 올 한 해 가운데 예배 가운데 성령이 부어지고 각자의 심령에 흘러넘치는 놀라운 은혜로 채워지는 복된 한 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요엘 선지자는 일 장에서는 메뚜기 재앙을 얘기했고 이 장에서는 성령의 기름 부으심, 오늘 삼 장에는 여호와의 날에 대한 선포가 있습니다. 이 여호와의 날에 대한 선포는 원래 다른 민족들이 이스라엘을 괴롭히니까 하나님이 심판하겠다 하는 뜻인데요. 동시에 이 다른 민족들, 즉 세상이 심판을 받으면 하나님의 백성에게는 구원이 임하게 되는 것이죠. 그러면서 이 이 절하고 십이 절에 보면 단어가 하나 등장을 합니다. 그게 뭐냐 하면 여호사밧 골짜기에서, 십이 절에도 보면 여호사밧 골짜기로 올라올지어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꼭 삼 장을 읽어보십시오. 이 여호사밧 골짜기라는 게 성경 전체를 통해서 이런 골짜기가 있나? 없어요. 여기 말고는 등장하지 않는 단어입니다. 근데 여호사밧 하면 누굽니까? 유다 왕이잖아요. 왕 이름이잖아요. 근데 우리가 다윗 왕을 알고 솔로몬을 알고 하지만 여호사밧은 여러분 적어도 새벽에 나오시는 분들은 이 왕 이름은 반드시 기억해야 됩니다. 전쟁의 역사를 하지 않습니까? 세상의 역사는. 그런데 이 수도 없는 전쟁의 역사 가운데 전대미문, 전무후무, 미중유의 사건이 일어났던 전쟁이 이 여호사밧의 전쟁입니다. 전쟁하려면 뭐가 앞장서야 됩니까? 군대가 나가야 되잖아요. 옛날 전쟁이라도 칼을 들든지 창을 들든지 방패를 들든지 투구를 쓰든지 하다못해 말을 탄 기병이 있든지 나가야 되는데 상대는 유다 나라보다 훨씬 많은 모압과 암몬과 마온의 연합군이 왔어요. 연합군이. 모래알 같은 그 상대의 적군들 앞에서 가장 앞선 부대가 아니라 뭐죠? 성가대가 있었어요. 성가대가. 성가대가 선 거예요. 성가대가. 성가대가 성가대 가운을 입고 거기 앞에 쫙 도열해가지고 그들이 하나님은 선하시고 그의 인자하심은 영원 무궁하리로다. 그 찬양을 계속하면서 나가는 거죠. 그리고 그 뒤에 군대가 따르게 되는 것입니다. 역대하 이십 장을 꼭 읽어보십시오. 어찌 이런 일이. 어마어마한 쾌거를 이루고 진짜 전무후무한 승리를 그 가운데서 거두게 되는 것입니다. 사람의 생각을 뛰어넘는 역사지요. 이게 왜 가능합니까? 여호사밧 왕의 그 모습을 보면 이 절체절명의 순간에 그의 마음이 자기를 둘러싼 연합군의 공격, 그들로 인한 이 땅이 어찌 될까 하는 염려에 가닿지 않고 이 상황 가운데 함께 하시는 하나님께 마음이 딱 가서 붙어버린 것이죠. 그러니까 왕의 마음이 그쪽으로 딱 붙으니까 하나님은 인자하신 분인 거예요. 자기 지나온 날을 삶을 보면, 그리고 하나님께서 이 택한 백성을 위해 행하신 일들을 쭉 생각하니까 하나님은 신실하신 분입니다.
내가 생각하는 군대 힘을 의지하지 않아도 하나님을 노래하면 하나님께서 직접 그들을 손대고 그리고 때로는 이기게도 하시고 당신의 주권을 펼치겠다는 확신이 탁 생기는 것입니다. 인류 역사에서 단 한 번, 단 두 번이 없는 단 한 번뿐인 어마어마한 전쟁의 승리를 그 속에서 이루어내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가 그런 은혜를 좀 봤으면 좋겠어요. 과일을 좋아하십니까? 제가 과일을 좀 별로는 안 좋아하는데 그래도 한 번씩 단 게 있어요. 근데 집에 초콜릿을 누가 사놓지 않습니까? 그럼 초콜릿을 딱 먹잖아요. 초콜릿 딱 먹고 그 다음에 집사람이 깎아주는 그게 사과든지 무슨 오렌지든지 뭐든지 뭘 먹어도 답니까 안 답니까? 안 단 게 아니라 밋밋해요. 배를 먹는데 무시, 무시라 해야 돼. 아, 사과를 먹는데 밋밋합니다. 밋밋해요. 그걸 어찌 먹었는가 싶어요. 그래도 이런 과일 많이 드셔야 됩니다. 많이 드셔야 돼요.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를 딱 맛보잖아요. 하나님의 은혜를 먼저 맛보고 나면 세상에서 좋다는 게 밋밋합니다. 이걸 무슨 맛으로 먹노? 돈! 그 무슨 맛으로 그렇게 긁어 모으려고 하노? 권력! 막 눈에 불을 켜고 상대방을 깔아뭉개서라도 자리를 차지하려는 그 사람들 보면 도대체 저 사람은 저게 뭐라고 저 난리를 피우노? 명예, 심지어 건강. 하나님 맛을 못 보니까 그 밋밋하기 짝이 없는 것들 때문에 생을 걸고 다른 사람들을 짓밟아가면서 그렇게 살아가는 일이 혹시라도 성도들 안에 있다면 이건 정말 안타까운 일이에요. 하나님께 마음을 먼저 딱 붙이지. 그렇게 하려고 오늘 여러분 새벽에 나왔잖아요. 그러면 나머지는 밋밋합니다. 그게 뭔데? 왜? 하나님이 너무 인자하시고 하나님께 감사하리로다. 인자하심이 이렇게 풍성한데, 이분이 신실하심이 이렇게 크고 놀라운데 내가 누구를 바라고 내가 누구를 의지하고 이상 더 필요한 것도 없고 취할 것도 없고 추구할 것도 없고 이대로가 너무 좋고, 그걸 뭐라 하죠? 하나님의 영광에 사로잡혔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날 우리에게 이 요엘서 말씀에서 성령을 부어주시겠다 하는 이 약속이 왜 필요하냐면 성령이 부어져야 우리에게 놀라운 지각이 생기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이 장에서 어떻게 했죠? 자녀들은 예언할 거고, 그 다음에 젊은이는 이상을 보고 늙은이는 꿈을 꾸고, 뭐 이런 얘기들이 나옵니다. 이렇게 장래를 얘기한다 하는 것은 아, 내가 나중에 뭐가 되겠습니다 하는 막 꿈과 비전을 얘기한다라고도 볼 수 있지만 그 미래에도 동일하게 역사하실 하나님을 기대한다. 그래서 미래에 대한 두려움을 이겨낸다. 이런 게 있습니다. 제가 오늘 자꾸 이게 엉뚱 얘기는 아닌데 이거 마음속에서 자꾸 드니까요. 자꾸 이제 이 코로나 사태를 두고 이제 세계에서 석학이라는 분들이 한 번씩 이렇게 한마디를 하면 이제 언론에서 보도를 해줍니다. 근데 세계적인 석학이라는 분들이 말하는 게 제가 봤을 때는 조금 뭘 모르고 하는 말 같아요. 이게 끝나고 나면 대유행이 온다면서 대유행이 와가지고 뭐 그 뉴스에서 보셨잖아요. 뭐 몇백만 명이 죽고 오천만 명이 죽고 막 이런 얘기합니다. 그 유가가 뭐 떨어지면 나중에 이 세상이 어떻게 공황 상태가 되고 막 이런 얘기. 그분들 진짜 대단한 석학입니다. 하버드, 뭐 엠아이티, 뭐 하여튼 이런 유명한 대학의 석학들이에요. 너무 저희가 생각할 때는 좀 아닌 것 같아요. 그런 얘기는 뭘 모르고 하는데. 뭘 모르니까 그래요. 하나님 말씀 모르니까 미리미리 그렇게 걱정을 싸질 모아가지고 온 세상에 막 퍼뜨리는 거예요. 바이러스가 딴 게 바이러스입니까? 하나님 살아계신. 하나님 분명히 이 땅에 다시 오실 때까지 지켜주시겠다고 무지개로 얘기하셨잖아요. 뭘 믿고 살아가는 겁니까? 저는 이 성령이 임하지 않으면 석학이라는 분들이 수백 명, 수천 명 있어도 영적 무지와 어두움에서 저는 살 수밖에 없다. 그렇게 봅니다. 예전에 쓰나미가 딱 덮쳤을 때 그 아시죠? 인도네시아를 중심으로 거기 삼십만 명이 넘는 사람이 생명을 잃어가지고 그 사람들의 삶은 어떤가 해가지고 사람들이 이제 들어가게 됐죠. 의료진도 들어가게 되고 국제기구도 들어가고 했는데 거기는 이슬람과 그리고 힌두교가 대부분인 그런 지역들입니다. 근데 뭐 알라가 어쩌고 뭐짜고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요. 여러분, 그 속에서 나온 게 다 뭐였습니까?
이슬람과 힌두교 안에 나름대로는 뭐 다섯 번씩 엉덩이 쳐들고 기도하고 그게 다 무슨 소용이 있어요? 모든 지역에서 인신매매가 이루어지는 거예요. 특히 누구? 어린아이들 인신매매가, 이거는 눈 뜨고 볼 수 없을 정도로 아이들을 인신매매를, 그 몇 살 돼도 안 하는 애들 어떻게 인신매매를 합니까? 어떻게 그렇게 성적 놀이개로 팔아먹는 일들이 그렇게 벌어집니까? 그들이 믿는 경전은 뭐예요? 신앙이라는 게 뭔데? 하나님을 모르면 그런 무지하고 자기를 학대하다 못해 자기가 낳은 자식까지를 그 지경으로 몰아넣는 일이 벌어지는 거예요. 삼 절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삼 절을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또 제비 뽑아 내 백성을 끌어가서 소년을 기생과 바꾸며 소녀를 술과 바꾸어 마셨음이니라. 하나님께서 이방 민족을 심판하는데 그들의 삶을 보면 뭐냐 하면 어린아이들을 기생으로 팔아버리고 어린 소녀들을 술하고 그리고 거기서 벌어지는 난잡한 일들에 내 동댕이 치는 일들이 비일비재해진다고 분명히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 이방 그 나라들 얼마나 신들 종류도 얼마나 많아요. 바알과 아세라, 그모스, 뭐 그 다음에 뭡니까? 밀곰. 사실은 아직도 그래요. 여러분 아프가니스탄, 아프가니스탄 나라 알죠? 그거 다, 그거 다 이슬람의 그 맹주라고 하지 않습니까? 아프가니스탄은 이름부터 아프간, 아프죠. 그죠? 이름부터 아픈 나라예요. 하, 우리나라는 제가 예전에 그 한 달 전에 한참 심할 때 그 뭐죠? 이렇게 마스크 안 하고 은행 들어갔다가 어찌 됐다? 직원이 저보고 나가라 하더라고요. <laughs> 은행, 은행 밖으로 나가라. 여러분 아프가니스탄에는 여자분들, 여자분들도 감사 제목 하나 더 있습니다. 이 부르카라는 걸 이렇게 써야 돼요. 부르카. 봉다리처럼 이렇게 해가지고 쫙 써야 돼요. 얼마나 갑갑합니까? 그 나라 안 그래도 더울 때인데. 그거 마스크가 아니고 이 부르카 뒤집어 쓰지 않으면요. 우리나라는 안 그렇습니다. 다른 나라 왜 마스크 안 쓰니까 막 이래가지고 얼차려 주대. 인도인가 어디 <laughs> 엎드려 뻗쳐 막 시키고 이라. 이건 아니에요. 몽둥이로 그냥 두들겨 패버립니다. 부르카 안 쓴 아프가니스탄에서 여성들은 몽둥이로 두들겨 패버립니다. 근데 그 여자들이 누군지 아세요? 의사들입니다. 의사들. 교수들입니다. 교수고 의사고 아무리 인텔리고 소용없어요. 영적으로 어두워지면 여성들은 사람 취급도 못 받아요.
진리가 밝혀진다는 게 얼마나 놀라운 것이고 하나님의 크신 은혜인지는 여러분들이 신앙생활하면서 느껴야 되는 첫 번째 감사의 제목. 하나님은 정말 인자하시고. 오늘 말씀 보면 제가 제일 좋아하는 한 구절이 나옵니다. 이거 읽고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십팔 절 말씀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날에 산들이 단 포도주를 떨어뜨릴 것이며 작은 산들이 젖을 흘릴 것이며 유다 모든 시내가 물을 흘릴 것이며 여호와의 성전에서 샘이 흘러나와서 싯딤 골짜기에 되리라. 아멘. 언젠가 이게 드렸던 얘기 같은데, 저는 이 말씀을 하나님이 좀 이렇게 깨닫게 하시려고 주신 하나의 소중한 경험이 있습니다. 여러분 이거 한번 보세요. 산이 있는데 산에서 막 포도주가 흘러나오는 것입니다. 또 한쪽에서는 막 우유가 막 흘러나오는 것입니다. 또 어디서는 시원한 물들이 막 쏟아나오는 것입니다. 어디서는 막 샘이 터진 것처럼 막 막 폭포수처럼 뿜어져 나오는 것입니다. 아, 신기하죠? 야, 얼마나 그 안에 포도주와 우유와 기름과 그리고 소중한 축복들이 얼마나 많이 고여져 있으면, 산이 있으면 산이 있는데 산 옆으로 막 이것들이 수십 개의 폭포수가 되어서 막 뿜어져 나오는 겁니다. 정말 감사하게도 저는 봤습니다. 저는 설악산에서 이제 근무를 했는데요. 설악산 자락에서 근무를 했는데 유월달 되면 이제 진지공사를 하러 갑니다. 그러면 이 설악산 자락에서 진지공사를 하고 밤에 잘 때 되면 여러분 산악의 기운은 상상을 초월합니다. 그야말로 이 게릴라성 폭우가 밤새도록 이게 이십사 년 천막을 막 붙들고 배수를 계속 파고 잠 아무도 못 잡니다. 그러나면 거기다 담겨가 다 우리가 잘못될 수 있거든요. 근데 놀라운 것은 그 고생 끝에 한두 시간 잠시 눈을 붙이고 눈을 딱 뜨면 아침 안개 눈앞 가리듯 잠깐 안개가 있다가 싹 그칩니다. 못 믿는 눈치네. 제가 지금 <laughs> 뻥치겠습니다. 쫙 펼쳤습니다. 그리고 설악산이 눈에 딱 들어오는데 설악산 곳곳에, 설악산 여기서부터 이 설악산을 제 머리로부터 이렇게 하면 옆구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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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옆구리마다 폭포수가 팍 쏟아져 흘러요. 그때 스마트폰이 있었어야 되는데 이래 못 믿는 표정들을 내가, 내가 그걸 찍을 수 있었어야 되는데 영상으로. 여러분, 장관입니다. 장관. 쏟아진 비를 머금었다가 그걸 옆으로 쏟아내는데 옆구리가 터진 것처럼 마구마구 물이 콸콸콸콸 수십 개의 폭포가 쏟아지는데, 우리 옛날에 젊은 친구들 제일 했던 농담 중에 그런 말 있죠. 무슨 소리 하지 마라? 김밥? <laughs> 하여튼 모르는 게 없어요. 하여튼 김밥 옆구리 터지는 소리 하지 마라 하는데 김밥 옆구리가 터집니다. 진짜. 아, 설악산 옆구리가 터지기 시작하는데 너무너무 좋고 너무너무 멋지고 그 물이 잘잘잘잘 흘러가서 저희들 밑에 있던 저희들이 거기서 같이 수영도 하고 씻고 행복해하고 하루 종일 진지공사하던 그 땀을 씻고. 여러분, 은혜라는 것은 흘러넘치는 것이고 그리고 예배 때마다 그렇게 터져 나와야 되는 거예요. 전포교회 이제 우리 주일학교도 예배를 드리고 또 새벽마다 우리가 주일마다 예배를 드리는데 예배 때마다 여러분 은혜의 옆구리가 터져 나와야 돼요. 초등부, 중등부, 고등부, 유치부, 유년부, 그리고 가정에서 예배 드릴 때도 우리 청년들도 예배 가운데 은혜의 옆구리가 터져가지고 콸콸콸콸 쏟아지는 그 성령의 넘치는 은혜 때문에 이 시온산과 같은 전포교에서 흘러나온 그 하나님의 능력과 사랑과 인자하심이 모든 사람들 가운데 부어지고 덮여지고 차고 넘쳐서 이 땅에 행행하는 모든 온갖 두려움과 불안과 그리고 불경기와 그리고 질병들은 다 씻겨내고 몰아내고 우리의 삶 가운데 이천이십 년 우리 성도들의 입술에 그 어떤 대적도 감당할 수 없을 만큼 전진하는 여호와는 인자하시고 그의 긍휼하심이 무궁함이로다. 여호사밧의 믿음이, 여호사밧의 승리가 우리 모든 전포교회 성도들의 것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어, 말씀은 그냥 성경에 기록되어 있는 게 아니고 우리에게도 주어지는 현실입니다. 이 자리에서도 은혜가 막 우리 옆구리에서 막 터져 나오는 것처럼 뿜어져 나오는 은혜가 있어서 그 흘러는 넘치는 은혜로 우리가 살고 우리 가정을 살리고 공동체를 살리고 이 전포동을 살리고 하나님의 은혜를 흘려보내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도와달라고. 그는 인자하시고 그는 영원하시고 그의 돌보심은 영원하다는 노래가 끊이지 않도록 오늘도 먼저 하나님을 맛보고 세상의 것들은 다 밋밋해지지만 그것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더하여 주시는 축복으로 함께 할 때에 섬기는 자로 나누는 자로 축복의 통로로 살아가도록 아직도 남아있는 이 땅의 이 바이러스들을 다 하나님 소멸해 주시고 다시금 원래의 삶 속에서 하나님만이 높여지는 아름다운 대한민국으로 속히 회복될 수 있도록 성령의 지각이 있으면 아이들을 대하는 게 달라집니다. 우리 아이들 다시금 꿈을 꾸고 비전을 보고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환경을 속히 좀 만들어 주시도록 지도자들에게 결단도 허락해 주시고 지혜도 주시도록 우리 환우들을 위해서 또 오늘 우리 장례를 마무리하는 우리 김월희 집사님, 이미경 집사님, 이미숙 집사님 가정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내 영혼을 주께 드립니다.